빡쳤던 거를 편집해갖고 올렸거든요. 근데 여기 영상에 나오셨던 시, 그 시청자분이 영상 내려달라고 연락을 했는데 그냥 보여드릴게요, 그냥. 자, 방송 모드 활성화 돼 있어갖고 이분 개인정보 안 나옵니다. 자, 자 선생님 제가 이렇게 연락을 드릴 수 있는데요. 그 영상에다가 훈수충 등장 같은 표현을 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사과도 했는데 영상, 영상에 감정이 안 됐다. 그리고 보시면 조금 아닌 것 같다. 어, 영상 내려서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했다. 그리고 유튜브 하시면서 영상 위반하시는 거 미안하지만 네, 영상 내려주세요. 뭐 사과, 사과 했으니까 끝난 줄 알았는데 이 영상을 만드시고 좋아하겠습니다. 영상에 닉네임 이렇게 없이 누군지 알게 다, 다 알게 특정했는데 하면서 굉장히 기분 나쁜 티를 내셨는데요. 자, 일단 하나하나 주목주목 반박해 보겠습니다. 당신 닉네임 언급한다고 그게 성립이 되시는 줄 아십니까? 자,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했다. 제가 커뮤니티 가이드를 이틀 동안 뒤져봤거든요. 위반한 게 하나도 없어요. 위반한 게 하나도 없어. 뭘 위반했다는 거야 대체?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온갖 곳 다 뒤져봤는데 위반한 게 없어. 아, 진짜 존나 싸가지 없다 그냥. 자, 디코도 그냥 친추 끊어버리고 그냥 유튜브도 밴 때려버리겠습니다. 그냥 이 새끼는 답이 없어요 그냥. 됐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이 사람같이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.